세상에서 가장 미스터리한 미해결 사건 TOP 5. 세상엔 아직도 풀리지 않은 수수께끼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미스터리한 사건 TOP 5. 오버뮤다 삼각지대 실종 사건. 비행기와 배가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곳. 아직도 과학적으로 100% 설명되지 않았습니다. 사마야 문명 붕괴. 최고의 문명을 이룬 마야인들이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전염병, 기근, 외계인, 아무도 모릅니다. 삼타오스의 이상한 소리. 미국 뉴멕시코 작은 마을에선 정체불명의 저주파음이 계속 들립니다. 소리의 출처는 아직 미스터리입니다. 이 디아틀로프 고개 사건. 1959년 러시아에서 등산객 9명이 원인 불명으로 사망. 방사능 흔적, 이상한 상처. 지금도 의문투성이입니다. 1잭 더 리퍼 정체. 19세기 런던을 공포에 몰아넣은 연쇄살인범. 수백 년이 지났지만 그의 정체는 끝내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이 사건들의 진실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